됐어.
아버지 그 주민등록증 챙겼죠?
주민등록 있지?
주민등록증.
어, 있어. 있다, 있다.
아, 주민등록증. 예.
음, 마구래.
아니, 병원에 가면 요즘 없으면 안 돼요.
아, 있었다.
우리는 뭐, 주민등,
예.
그래 보고 저기 빨리 접수가 돼서 저 그 뭐고 처방전 끊어가 약 사고 오기 되마 그만 싣고 오면 된다.
예. 음. 네네. 요즘은 병원에 가면 주민등록증이 없으면 진료를 못 받아요.
예.
예. 그래서 제가 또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을까 봐 여쭤보는 거예요.
우리, 우리는 남자들은 지갑이 보통 많이 가다니까.
지갑에 돈도 많아요?
돈 많이 붙잡혀. 그, 돈이 많을 때가 있고 작을 때가 있고.
아니, 내가 아버지, 아니, 아버지 지갑에 돈이 많이 있으면 내가 딱 붙어 있으려고 그러지.
<laughs> 많게도 맞는 것 같다. 많을 때도 있고.
<laughs>
돈이 많을 때가 있고 작을 때가 있고.
돈이 없으면 안 붙어 있고, 돈이 있으면 딱 붙어 있으려고 그러지. <laughs>